본 동영상은 사회조사분석사 2급 필기 시험 과정 중 사회통계 문제 중 공학용 계산기를 사용하는 강좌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본 강의에서는 사회통계의 이론은 포함되지 않으므로 관련한 이론은 관련 도서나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출문제는 제가 현재 31개 정도 작성을 했고 리스트 목록은 다음 링크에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첨부로 제공되고 있는 PPT 자료는 강의 중의 내용들을 수정돼서 반영되고 있습니다. 링크를 살펴봐 주시면 회원가입은 기본적으로 무료 가입은 해주셔도 되실 것 같고요. 제목과 번호, 내용 등 그다음 링크를 구성되어 있으며 링크는 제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 2015년도 1회부터 2017년도 2회까지 총 31문제 정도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 있는 첨부 파일은 다운로드 하셔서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굳이 프린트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동영상 촬영에 협조해 주신 캐첩넷 대표님과 팀장님께 감사의 글을 올립니다. 그러시면 계산기 기본 활용하기의 부분을 한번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10의 6승 같은 공학용 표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ON을 눌러주시고, 자, 천천히 400 곱하기 5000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5000을 딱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숫자가 많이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ENG 기능을 딱 누르시면 2의 10의 6승, 즉 0이 6개가 있다는 의미가 되고요. 얘를 또 누르시면 그래서 소수점 4개, 3, 그 다음에 없는 거, 그 다음에 다시 는을 누르시면 원상태로 복귀가 됩니다. 그래서 이와처럼 소수점 공학용 형태로 나타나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셔도 되지만 우리 사조사급에서는 사조 2급 같은 수준에서는 ENG 기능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값으로 얻어낼 수 있도록 좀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계산기를 하시다 보면 소수점 혹시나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표현하기 때문에 여기서 맨 끝에 있는 자리에서 조금의 차이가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엑셀하고 조금의 차이는 나타날 수 있는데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분모 형태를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모 형태는 여기 보시면 요 누르시면 이제 분모 형태로 이렇게 나타나실 거고요. 만약에 이제 statistic 형태를 사용하시면, 네, 요거 놓고 그냥 간단하게 해볼게요. 그리고 자료를 입력하는 겁니다. 뭐 이렇게 입력을 하고 할게요. 자, 할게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계산기 누르시면 이렇게 꺽쇠 모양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꺽쇠로 나타나면 여러분들, 그러니까 사용하시기가 좀 불편하시기 때문에 여기서는 statistic으로 나오시면 반드시 컴프 모형으로 만드시면 이제 분자식의 형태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게 다 괜찮은데 이 제품 중에 조금 몇 가지 한계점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무슨 말이냐, statistic의 결과를 제가 계산을 분자식을 가지고 계산을 하고 싶은데 분자식으로 표현이 안 돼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꺽쇠 요 모형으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다이소 제품은 무조건 꺽쇠 여기 있는 제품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가로를 많이 쳐야 된다는 불편한 사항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자식을 한번 보실 건데요. 분자식을 보시게 되면 위와 아래로 이렇게 표현이 되시는데 위에는 분자, 밑에는 분모가 되실 건데 요렇게 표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런 상태 같은 경우 또 여기다가 분자를 넣으셔도 되거든요. 여기다가 또 넣고 계산하셔도 되는데 이건 조금 하시다 보면 많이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냐면 예를 들어서 5 나누기 3을 하시고 밑에다가도 역시 6 나누기 9를 쓰시는 것들이 표현하시기에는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실제로 많이 쓰는 것이 x bar 마이너스 mu의 2n분의 시그마 이런 것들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는 여러분들 요 밑에는 요게 분자의 분자식을 적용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분모에 다시 분자에 또 분자식을 넣은 것들이 조금 헷갈려요. 아래 거는 좀 괜찮은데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쓰는 방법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죠. 자, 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반드시 루트를 먼저 누르셔야 된다는 거, 루트를 먼저 누르시고 계산을 해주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 외에 다양한 이제 제곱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곱근이라는 것은 이제 여기 있는 자승, 3, 4승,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모 표시가 되어 있죠. 이거는 여러분들 몇 승을 하든지 여러분들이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자, 350 같은 거는 2하고 요 꺽쇠, 그 다음에 3승 이런 것들을 구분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2의 자승을 구해보겠습니다. 2의 2제곱, 그럼 2의 바로 2제곱을 눌러보시면 2의 2로 나타나죠. 그래서 4로 표현이 됩니다. 만약에 2의 3승을 구하고 싶다. 2의 여기 보시면 3승 있죠. 3승 구하시면 Shift 3을 누르시면 2의 3승을 구하실 수 있고요. 만약 2의 5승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2의 여기 보시면 요거 누르시고 5를 누르시면 2의 5승으로 계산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다이소 제품에서도는 요 꺽쇠 부분입니다. 요 꺽쇠 부분이기 때문에 2의 꺽쇠, 그렇죠? 따옴표 3승을 넣으면 2의 3승의 계산값을 얻어내실 수 있습니다. 2승하고 3승까지는 있어요. 그 외의 것들은 꺽쇠를 통해서 얻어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요 제품을 보실 건데 이 아랫부분을 좀 보실 건데요. 요 제품의 두 개. 자, 여기 있는 것은 10의 제곱근만 구할 때는 말합니다. 10의 5승 넣으시면 10의 5승을 구할 때만 요럴 때 쓰실 건데, 실제 여러분들 그냥 사조사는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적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여기는 여기 보시게 되면 역수를 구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역수라는 것은 만약에 3분의 1을 구하겠다. 3분의 1을 구하겠다. 위에다가 1만 들어갈 때는 말합니다. 위에 분자를 무조건 1로만 들어갈 때는 여기 있는 역수를 사용하시는데, 여기는 역수는 여기 있는 부분, 그렇죠? X의 마이너스 1승이라고 나오죠. X의 마이너스 1승, 그렇죠? X의 마이너스 1, 여기 x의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하고 여기도 x 마이너스 1이 있습니다. 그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에 얘를 눌러버리면 3분의 1로, 얘를 누르시면 3분의 1로 표현이 되죠. 예, 이거는 조금 더 좀 보충적으로 좀 설명드릴게요. 그러면 3분의 1로 표현하는 것들을 말하게 됩니다. 근데 상당히 계산할 때는 좋은데 여러분들 눈에 익히기가 상당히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그냥 분자식을 그대로 적용하시는 게 좀 어떨까 싶고요. 자, 다음에 공통적으로 SD 요 기능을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와 D를 말씀드리는데 얘는 소수점을 분자로, 분자를 소수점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SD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요게 똑같습니다. 얘도 예를 들어서 3을 예를 들어서 15는 좀 그렇네요. 12도 좀 그렇네요. 아이고, 이거 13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을 누르면 요거를 딱 누르시면 소수점으로 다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소수점을 분자로 소수점 표현하고 싶으시면 SD 키를 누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요 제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이소 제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안 눌러지네요. 아이고, 3 누르시면 2분의 3으로 표현이 됩니다. 얘를 다시 한번 얘를 누르시면 소수점으로 표현하기도 하긴 합니다. 이렇게 소수점 표현하고 싶으시면 요거 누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한 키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사조사 2급에 한정해서 좀 설명을 드릴 예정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기능이 나타나시는데요. 실제로 숫자 외에 지금 statistic하고 statistic을 많이 쓰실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외의 것들은 여러분 쓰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죠? 요 빨간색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수 구하실 때 여러 가지 구하실 때 적용할 수 있는 E를 구하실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 외에 니콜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이따 보충적으로 좀 설명드릴 거고, ENG는 아까 말씀드린 거 공학용 형태, 그 다음에 가로, 그 다음에 SD, 근데 요건 잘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여기 있는 마이너스가 뭐냐면 분자의 위에 있는 요걸 마이너스로 구하실 때 요 키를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얘는 거의 안 쓰실 거면 여러분들에겐 거의 안 쓰고, 옛날 코사인, 사인 같은 거, 탄젠트 같은 것도 사조사에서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그쵸? 분자식은 많이 쓰실 거예요. 그 다음에 루트, 제곱근, 그 다음에 제곱, 그 다음에 자승, 로그도 생각보다 많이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로그 이런 것들을 좀 쓰실 수 있고요. 역수, 여기 위에 게 좀 중요합니다. 여기 위에 거를 보시게 되면 factorial입니다. X factorial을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integral이나 integral 기능이 좀 있으시고요. 근데 여기를 보시면 여기도 여기 있는 summation 기능도 거의 쓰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기 calc하고 solve라는 기능이 있는데 여기는 상당히 좋은 기능, 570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solve라는 기능은 해를 구하는 겁니다. 해. 예를 들어서 5는 x 플러스 3이다. 그러면 x를 구하는 것들이 solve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실 거고요. 밑에 있는 calc라는 기능은 x, 그 다음에 여기 있는 y, z의 값을 여러분들이 직접 변수를 입력할 수 있는 기능이 calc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alc 기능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저기 카이제곱 때 많이 좀 적용하시면 상당히 편하실 것 같고요. 근데 이 제품에서는 교차 분석을 하기에는 조금 많은 좀 수작업이 좀 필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A, B, C, D 이거는 변수를 저장하는 기능들을 말합니다. 변수를 저장하는 기능들을 말합니다. 자, 한 번만 잠깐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죠. 한번 예시예요. 자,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말씀한 것처럼 5는 x 플러스 3이라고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는 530, 570에서만 가능합니다. 570 기능에서만. 5는 하면 는이 없잖아요. 는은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알파를 누르시고 는, 그렇죠? 그 다음에 x, 모르는 변수가 됩니다. solve는 무조건 x로만 됩니다. 다른 변수로는 안 돼요. 그래서 x가 있죠? 알파를 누르시고 다시 x 플러스 32 나누기 뭐 이런 식으로 좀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가 x를 구한단 말이에요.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는 원래는 얘를 돌리고 얘를 막 계산을 해서 되는데 여기서는 solve 기능을 누르시면 됩니다. solve에서는 shift 누르시고 solve, 그리고 반드시 는까지 치셔야 돼요. 는까지 보시면 해당하는 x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1.4라는 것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상당히 좋은 기능이에요. 해를 구하기 위해서는 x만 가능하다는 부분 말씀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여기 있는 calc라는 기능을 잠깐 볼 건데, 이거는 교차 분석 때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자, 교차 분석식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교차식은 어떻게 되셨나요? 기본적으로 관측 빈도에죠. 그렇죠? 관측 빈도에서 기대 빈도를 빼고 얘를 제곱시킨 다음에 기대 빈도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5-3의 3의 제곱. 근데 이렇게만 나오는 것들은 조금 그냥 계산기를 돌리셔도 되겠지만 변수들이 많다. 그럴 경우는 첫 번째 여긴 x가 5가 될 거고 y는 3으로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x. 그래서 x를 위해서는 여기 x가 나오죠. 알파의 x 마이너스 y입니다. y.
Y, 그리고 얘를 가로 닫고 제곱을 씌우시고, 이거는 나중에 또 반복해서 설명드릴게요. 근데 밑에다 분자수는 똑같이 기대빈도이기 때문에 Y를 넣게 됩니다. Y를 딱 누르고 여기다 칼크를 누르는 겁니다. 칼크를 누르시면 X에다가 뭘 넣을 거냐? 5를 넣겠다. 그러면 Y에다가 뭘 넣을 거냐? 내가 3을 넣겠다. 그러시면 해당하는 3분의 4를 구하죠. 값을 얻고 싶다. 그러면 다시 소수점으로 누르시면 1.333으로 구하게 됩니다. 여기다가 또 다른 데이터를 넣고 싶다. 만약 6하고 4다. 그러시면 칼크를 누르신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6을 넣는 거죠. 그 다음에 y는 뭐냐? 4를 누르시면 해당하는 1이라는 값을 손쉽게 얻어내게 됩니다. 이 제품들은 없어요. 이 제품들은. 자, 여기 있는 A, B, C, D 여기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여기 있는 나온 값을 저장하는 기능들을 말합니다. A에다가 저장할 거냐, B에다가 저장할 건데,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조금 어려운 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얘를 1로 저장하고 싶다. 그러시면 STO라고 있죠. Shift 누르시고 STO 누르고 바로 A를 누르시면 answer를 A로 저장하겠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A를 누르고 다시 Shift A를 누르시면 딱 누르면 1의 값이 저절로 생성이 됩니다. 자, 이런 값들을 초기화를 하기 위해서는 다시 어떻게 한다고? 초기화를 하기 위해서는 Shift 9를 누르셔서 그 다음에 메모리에 있는 부분을 깨끗하게 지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 해당하는 다시 한번 A라는 값은 0으로 다시 초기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빨간색 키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을 거예요. 근데 X는 좀 쓸 겁니다. X는 근데 저장 기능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쓰진 않다는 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여기 있는 factorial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 factorial을 구해볼게요. 5 factorial. 자, 5 factorial은 기능을 보시게 되면 570 버전에는 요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350 버전에서는 factorial이 여기 있네요. 여기 있고요. 다이소 제품에서는 여기에 factorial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기 때문에 Shift 누르시고 위에 거를 누르셔야 되겠죠. 자, 5 factorial을 구해보겠습니다. 5 factorial 구하기 위해서는 자, 모드에서 comp로 선택해 볼게요. 모드에서 다시 뭐라고 모드에서 comp를 선택하시고 5, 그 다음에 Shift factorial 누르시고 누르시면 해당하는 5 factorial의 값을 얻어낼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제품도 똑같아요. 똑같이 5, 그 다음에 Shift factorial, 얘가 잘 안 눌러져요. 예, 그렇죠? Delete, 아이고. Shift factorial 누르시면 똑같은 값이 산출이 됩니다. 이 제품 클릭이 잘 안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다음에 이제 combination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combination이 될 건데요. 이제 formation이나 combination이나 이런 것들은 실제로 사조사 2급 같은 경우는 formation은 거의 안 나옵니다. combination은 좀 나오시는데요. combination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 combination 5 2입니다. 5 combination 2. 다시 뭐라고요? 5 combination 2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첫자 5를 먼저 누르시고, 다음에 이제 다시 모드에서 comp를 선택해 주시고요. 먼저 숫자 5를 누르시고 combination을 넣어야 됩니다. Combination 여기 있죠? Combination 있습니다. 여기는 combination 여기 있네요. 자, combination 누르기 위해서는 Shift combination 2를 딱 누르시면 어떻게 될까요? 10이라는 값이 아주 쉽게 나타납니다. 자, 다이소 제품에서는 여기 combination 있고 포메이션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알파 밑에 있는 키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거는 combination 보셨고요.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5 combination에다가 4 combination 3, 그 다음에 10 combination 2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이렇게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얘를 구하려면 조금 어떻게 해야 되나? 먼저 분자식을 먼저 해야 되겠죠. 분자식을 먼저 누르시고, 근데 먼저 누르셔도 상관인데 분자식을 먼저 누르시고 10 combination 10, 여기 보시면 Shift combination 2 맞죠? 그리고 아래로 내릴 거예요. 아래로 내리고 5 combination 5 combination 2, 그 다음에 곱하기, 그리고 다시 4 combination combination 3. 근데 만약에 잘못 눌렀다, 36을 넣었다 그러시면 여기서 바로 delete를 누르시면 됩니다. 눈을 딱 누르시면 해당하는 9분의 8이 나오는데 값으로 표현하고 싶다, SD로 표현하시게 되면 얘가 1.125라는 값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죠. 일반용 계산기로 구하시려면 얘는 상당히 오래 걸리십니다. 근데 이렇게 분자식이 나타나니까 매우 편하시겠죠. 하지만 이 제품을 보실까요? 이 제품을 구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상당히 골치 아프겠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은 가로치고 10 combination 2 맞죠? 2 가로 닫고 에요. 가로 닫고 다시 나누기, 그렇죠? 나누기에서 나누기 또 한번 더 가로를 쳐야 되겠죠? 요 나누기이기 때문에 5 combination 5 combination, 아이고 delete 누를게요. 아이고 안 눌러지네요. 네, 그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에 4 combination 3을 누르고 가로를 닫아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눈을 누르시면 똑같은 1.25 나오지만 가로를 좀 여러 번 쳐야 된다는 불편한 사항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공학용 계산기 응용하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70, 아까도 말씀 올린 것처럼 572S에만 가능한데요. 여기서는 calc 기능하고 solve 기능인데 아까도 말씀 올린 것처럼 calc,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2x 플러스 3, 다시요. 2x 플러스 3y1의 값을 해서 x 값이 여러 개가 있다면 값을 구하는 방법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으로 제가 첫 번째 2하고 3, 4하고 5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2하고 3, 4하고 5가 있다. 그러니까 x, y라고 가정한다면 이 기능 같은 경우는 350이나 얘 같은 경우는 일일이 여러분들 2 곱하기 2 더하기 그 다음에 3 곱하기 3을 누르시고 얘 값을 적으셔야 되죠. 이렇게 해서 13 이렇게 누르시고요. 다음에 또 어떻게 하셔야 돼요? 2 곱하기 다시 이렇게 넣으셔야 되죠. 4 곱하기 더하기 그 다음에 3 곱하기 5는 해서 23을 이렇게 구하셔야 됩니다. 자, 이에 반해서 이 카시오 570 제품 같은 경우는 이 calc라는 기능을 사용할 건데요. 첫 번째가 X하고 Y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이 X가 알파, X가 되죠? 플러스, 그 다음에 3 알파, 그 다음에 Y를 누르신 다음에 얘를 바로 calc를 누르셔야 됩니다. 다른 거 누르시면 다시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히 5는 누르시면 안 됩니다. 특히 5는 누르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초기화가 돼버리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calc를 눌러보겠습니다. calc는 X에다 뭐 넣을 거냐? 2는, Y는 3을 딱 눌러보면 13이 나타나죠. 다시 calc 4하고 5를 딱 넣으시면 해당하는 값을 아주 쉽게 얻어내실 수 있습니다. 몇 개가 안 되면 이 제품을 쓰셔도 되지만 변수들이 많다면 어떻게 된다? 이 제품을 선호하는 것이 매우 쉽겠죠. 그래서 특히 교차 분석의 검정 통계량을 구할 때 많은 수를 구했다면 이 제품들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다. 그러면 이 제품에서도 수정은 가능합니다. 이 제품에서 할 수 있는, 얘는 할 수 있었는데 얘는 조금 많이 힘듭니다. 얘는 좀 많이 힘들다는 것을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자, solve는 아까 말씀 올린 것처럼 해를 구할 때 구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요것들은 근데 다른 변수들을 넣으시면 안 돼요. X만 넣으셔야 됩니다. X만 누르실 때 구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한번 구해볼까요? 한번 간단하게 한번 구해볼까요? 제가 만약에 20은 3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뭐 10의 루트 n이다. 이 n을 구하고 싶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n을 누르시면 안 돼요. x로 누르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값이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200으로 할까요? 200으로 해볼게요. 200은 이 제품에서는 안 돼요. 이 제품들에서는. 자, 알파를 눈을 넣겠습니다. 는 분자식을 넣어볼게요. 분자식에다가 위에는 어떻게 돼요? 30 마이너스 20이 되겠죠? 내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얘는 분자식이기 때문에 여기서 분자식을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얘를 그냥 값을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10 나누기 루트 그래서 n을 넣으면 안 되고 x로 누르셔야 됩니다. solve는 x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x를 누르시고 다가 shift solve를 누르셔야 됩니다. shift solve 누르고 엔터를 딱 누르면 해당하는 값이 나오죠. 그래서 값은 4만. 이 값을 손쉽게 얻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요 기능, solve하고 calc 기능은 상당히 좋지만 실제로 시험 문제에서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다. 이것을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stat 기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tat 기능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모드에 이제 stat, 여기서 모드의 stat 요 기능이 나타나고요. 다이소 제품에서는 모드에서 SD하고 이제 regression 요 제품의 요 기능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SD는 여기서 하나의 라인만 있을 때, 하나의 데이터만 있을 때는 SD를 사용하시고 두 개, X, Y처럼 두 개 이상이면 regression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570 같은 경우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statistic, 여기서는 350에서는 stat, 똑같은 기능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릴게요. 3을 눌러보겠습니다. 3을 보시게 되면 얘도 2로 누르시면 똑같은 기능이 나타나실 거예요. 자, 1번부터 여러 가지가 나타나는데 여기 보시면 1번은 한 개의 데이터만, 즉 X와 같이럼 하나의 데이터들만 구성될 경우를 1번을 누르시면 되고요. 2번 같은 경우는 회귀식을 구하는 두 개의 변수가 있을 때는 2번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네, 보통 그러니까 하나의 데이터들만 있다. 다시 뭐라고요? X만 있다. <coughs> X만 있다면 1번을, 그 다음에 XY가 있다면 그러면 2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걸 역시 2번을 선택하시면 하나의 데이터들만 사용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regression 같은 거는 두 가지 데이터를 중에 리니어, 그 다음에 쿼드 이 두 가지를 많이 쓰실 거예요. 그 외의 것들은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벗어나니까 요것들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선적으로 기초적으로 자료를 입력하는 방법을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를 입력하실 때 어떻게 되느냐? 여기 보시게 되면 1바하고 요거 X가 나오시는데요. 요 상태를 한번 보실 건데, 자, 차이점이 큽니다. 이 제품하고 요 제품하고 입력할 때 차이점이 상당히 큰데, 요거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초기화부터 다시 해보겠습니다. 모드에서 이제 statistic 3번을 눌러보면 1번 한번 보죠. 1제품, 2제품 똑같습니다. 그러면 X라는 값이 나타납니다. X라는 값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가 그대로 넣어볼게요. 5는, 그럼 아래로 내려가요. 3은, 그렇죠? 1은 누르시고 얘를 초기화하실 때 반드시 AC라는 것을 누르셔야 됩니다. AC. No를 누르시면 안 돼요. AC를 딱 누르시면 화면상으로 이렇게 나타나요. 그리고 statistic을 위해서는 Shift statistic을 눌러주시면 sum, bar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sum에서는 보이는 것처럼 제곱의 합 보면 sum, 이거는 나타나실 수 있고요. 여기서는 AC를 다시 누르고 1번 누르시고 2번, 4번을 누르시면 이제 N수와 Xbar 평균이죠. 모분산, 표준편차, 표준편차인데 모집단의 표준편차, 표본의 표준편차는 우리는 4번을 쓸 겁니다. 4번. 4번을 쓰시면 표준편차가 주어질 거고 얘의 분산을 구하고 싶다면 루트를 씌우시면 바로 누르시면 값을 얻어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제품이나 이 제품, 만약 두 번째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statistic에서 두 번째를 볼게요. 그러면 X와 Y가 나오죠? 2, 그 다음에 는, 3는, 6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고 아래쪽으로 이동하시면 바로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원하시는 자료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고 확인도 가능하고 수정도 가능합니다. 수정하고 싶다 그럼 5 눈으로 고치시면 5로 다시 고쳐져요. 근데 얘가 문제예요. 얘가 입력할 때 상당히 좀 버거운데요. 그래서 입력하는 것들이 입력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조금 regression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보시면 1번을 보시게 되면 두 가지 데이터를 넣고 싶다.
두 가지 데이터 넣고 싶다 그러면 2, 3 그리고 여기다 5, 요 DT를 누르셔야 하나가 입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4, 5 그러면은 4, 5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DT를 누르신 다음에 실제로 Shift 누르시고 분산 같은 것들을 별도로 X의 분산과 이런 것들을 값을 별도로 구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입력하기가 좀 힘들고요. 그 다음에 수정하기가 더 힘들어요. 얘는 수정할 수 있는데 얘는 수정이 거의 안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입력을 하셔야 돼요. 더군다나 더 문제는 가장 큰 문제점이 하나가 linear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sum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x, y까지는 구해져요. x, y까지 구하는데 x 제곱의 y를 못 구합니다. 그럴 경우는 다시 한번 regression에서 quad를 눌러야 됩니다. quad에서만 가능해요. 근데 quad에서는 결정계수를 또 구할 수, 그러니까 rho 상관계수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그렇게 좋진 않다. 이런 것들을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풀 수는 있어요. 풀 수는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고 기초적인 내용을 입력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입력하는 방법만 조금만 다시 요거하고 요거 차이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X와 Y가 있다고 했을 때 X가 2, 3, 4, 2 요거만 가지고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얘 뭐 평균을 구한다 뭐 이런 거 입력만 우선 보여드리면 얘는 이제 여기서 statistic, 그죠? 3번은 statistic에서 1번 한 개의 데이터만 하니까요. 여기서 실제로 2, 3, 4, 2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시고 AC를 누르시고 Shift에 statistic을 누르시면 여러분 원하시는 계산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자, 천천히 해볼게요. 모드에서 SD, 얘는 1차원이라고 보는 1차원. 그래서 입력을 하실 때 E하고 는을 누르시면 안 되고 여기에는 DT가 있습니다. DT. M, RM 있는 DT가 있습니다. M을 딱 누르시면 첫 번째 데이터가 들어갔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DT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두 개가 들어갔다는 거죠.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 누르시고, 그 다음에 AC 누르시고, Shift 똑같이 sum이나 bar를 누를 건데 sum을 보시게 되면 n이 몇 개냐. 그 다음에 얘는 합계입니다. 합계. 얘는 제곱의 합이고요. 2를 누르시면 해당하는 값을 얻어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두 개가 있다고 2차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2차원. 뭐 이렇게 있다고 가정할게요. 2차원 한번 넣어볼게요. 2차원을 넣으실 때는 여기서 네, statistic에서 이제 두 번째 2번을 누르셔야 됩니다. 이건 회귀 분석 식하고 똑같죠? 그래서 2번을 누르시고 똑같이 2, 3, 4, 2 누르시고 오른쪽 누르시고 다시 어떻게 되는 거 4, 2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그리고 AC를 누르시고 분석을 각각을 하시면 요 바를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X의 값과 Y의 값을 각각의 값을 얻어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입력하기가 좀 깝깝합니다. 그래서 다시 볼게요. 모드에서 regression 3번 누르시고요. linear를 선택해 볼게요. linear를 선택하시고 4, 2N은 2,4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DT를 누르셔야 돼요. 얘 같은 경우 어떻게 해요? 3,2 DT를 누르셔야 돼요. 자, 한번 보실까요? 2, 4 누르시고 여기 있는 DT를 누르시면 첫 번째는 나옵니다. 얘를 근데 실수로 한번 더 누르잖아요. 얘가 똑같은 데이터가 하나가 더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 잘못 클릭하면 다시 입력을 하셔야 돼요. 얘는. 그만큼 또 그 다음에 3, 2, 그 다음에 DT, 그리고 4,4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겁니다. 이 누르기가 좀 많이 빡빡하고요. 그 잘못 눌렀다 또 한 번 누르면 이 데이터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분석상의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한 사항은 있지만 그래도 회귀 분석까지 하고 상관 분석까지는 된다라는 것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